먼저 화면의 상단바를 내려서 와이파이를 켜줍니다. 오른쪽 윗부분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누르고 메뉴에서 접근성을 누릅니다. talkback 메뉴를 선택합니다. 허용 누를게요. 설정 메뉴를 누르겠습니다. 텍스트 음성 변환 설정을 누르고 메뉴에서 기본 엔진 선택합니다. 구글 음성 서비스 체크할게요. 기본 엔진 왼쪽에 있는 꺽쇠 누르고 나와서 언어 누를게요. 아랫부분으로 내려서 한국어 선택합니다. 읽어주는 속도와 목소리 톤 조절 가능합니다. 재생 눌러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구글TTS 옵션에서 음성 데이터 설치. 다시 한국어 찾아서 누르면 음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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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두 번째 음성으로 선택할게요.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설정이 끝나면 다시 접근성, talkback 사용 허용을 눌러주세요.